안녕하세요. 저는 메타코드M에 이번에 합류하게 된 AI 엔지니어 유민수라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이번에 소개해드릴 거는 사실 굉장히 좀 유용할 수도 있는 건데요. 이번에 지피티 포가 이번에 나왔지 않습니까? 그럼으로써 이번에는 이미지로 진단하는 것들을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에 제가 고양이 전문 고양이 수의사 쿠버라는 어플리케이션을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웹페이지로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놨고요. 여-, 여러분들에게 관련 코드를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앞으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공해 드린 코드들이 메타코드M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갈 예정이니까 여러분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블 클릭하게 되면은 여기에 어, 우리 고양이 사진을 업로드할 수가 있습니다. 열기 누르시면은 이렇게 좀 아픈 고양이 사진이 올라갔는데요. 그러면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밑에 진단된 텍스트가 바로 보이게 될 겁니다. 즉 지피티 포 비전을 통해서 우리가 이미지를 통해 진단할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보여드린 거 보시면은 어, 안녕하세요. 나는 고양이 수의사 쿠버입니다. 이 고양이 사진을 봤을 때 눈 주변에 분비물이 보이고 눈꺼풀이 약간 부어있는 것 같습니다. 눈 주위에 눈물 얼룩이나 자극에 의한 흔적이 있어 보입니다. 이런 상태는 감염, 알레르기 또는 다른 안구 질환을 시사할 수 있다. 즉 의심이 된다 라고 말하고 있고요. 만약에 이 고양이가 자주 눈을 비비거나 눈물이 지속적으로 흐른다면 결막염이나 각막 손상 같은 문제를 의심해 볼 수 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여러분들이 고양이만 키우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사실은 고양이 말고 강아지 키우고 있으신 분도 있고 또 내가 사람을 직접 진단해 볼 수 있는 것들도 필요할 수 있을 텐데요. 그런 것들을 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코드를 가지고 왔습니다. 밑에 보시면은 고양이 진단기에서 네, 여기에 지피티 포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진단하는 것도 나와 있는데 이 고양이 수의사 쿠버한테 제가 명령을 내렸습니다. 주어진 사진을 통해서 조언을 해주세요. 어, 당신의 이름은 고양이 수의사 쿠버입니다. 당신은 고양이면서 유능한 수의사입니다. 해당 고양이 사진을 통해서 어떤 증상이 있는지 확인하고 의심되는 질병을 말해주세요. 반드시 한국어로 말해주세요. 문장의 중간에는 냥냥이라는 의성어와 고양이 관련 이모지가 들어가세요 라는 좀 귀여운 말투까지 더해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어, 만약에 내가 이걸 통해서 좀 바꾸고 싶다 라고 하면은 어, 이 부분을 프롬프트라고 합니다. 이 프롬프트를 바꿔서 새롭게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만약에 어, 이 고양이 수의사 쿠버가 아니라 이번에는 뭐 강아지 수의사 쿠버라고 바꿔보겠습니다. 강아지라고 바꾸고 당신은 강아지이면서 유능한 수의사입니다. 해당 강아지 사진을 통해서 의심되는 질병을 말해주세요 라고 말하고 이번엔 양양 말고 멍멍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강아지 관련 이모지가 들어가세요 라고 이렇게 넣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이 부분에서 우리가 바꿀 부분이 또 하나 있죠. 고양이 수의사 쿠버가 아니라 이번엔 강아지 수의사 쿠버로 바꿔주게 되었습니다. 고양이 진단기 아니라 강아지 진단기로 바꿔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Unsplash에서 featured 물음표 이제 파라미터를 cat에서 Dog로 바꿔주게 되면 dog 이미지를 가지고 오게 됩니다. 이렇게 강아지 이미지 바뀌는 거 볼 수 있죠? 강아지 진단기가 벌써 완성이 되었습니다. 만약에 저 강아지 이미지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네, 보시면 어, 멍멍 강아지 수의사 쿠버입니다. 사진 속 강아지가 바닥에 누워있는 모습을 보니까 체력이 없어 보이거나 무기력한 상태인 것 같아요. 이런 자세가 꼭 건강 문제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편안하게 쉬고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만약 이 행동이 평소와 다르고 지속적이라면 하나의 증상으로 볼 수 있다라고 이렇게 알려주고 있죠. 강아지가 기운이 없어 보이거나 다른 특이 증상이 보인다면 피로, 감염, 소화불량 또는 통증과 같은 여러 원인이 있을 수 있다. 그리고 집에서 관찰될 수 있는 다른 증상들로는 식욕부진, 구토, 설사, 기침, 콧물 이런 것들이 있다라고 말을 해주고 있죠. 이렇게 혹시라도 의심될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지피티 포가 이미지 통해서 말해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이렇게 건강한 사진을 넣었을 때는 아까와 같이 자, 강아지 수의사 쿠버입니다 라고 나오고, 이 강아지는 또 매우 건강해 보이면서 활기차 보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죠. 어, 그리고 깨끗하고 밝은 눈과 적절한 체중, 깔끔한 털 상태에서도 강아지의 건강 상태를 짐작할 수 있다. 하지만 단순히 한 장의 사진만으로는 정확한 진단을 내릴 수가 없다라고 말하죠. 한 번 더 이렇게 체크하려고 하는 거고요. 어, 여러분들 혹시 이렇게 아픈 강아지 넣는 것과 건강한 강아지 넣는 것들이 굉장히 차이가 난다 라고 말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강아지를 통해 가지고 어, 내 강아지가 좀 아파 보인다 혹은 좀 그런 증상이 의심된다 라고 했을 때 이렇게 쉽게 만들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강아지 툴을 어떻게 만들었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처음에 이미지 input, 즉 이미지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오픈ai 지피티 포 비전이라는 지피티 포 브이 모델을 통해서 이걸 해석하게 됩니다. Analysis, 분석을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분석된 거를 응답을 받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text replace, 즉 밑에 있는 텍스트를 변환해주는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바꿔준다라고 보면 됩니다. 물론 이게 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강아지, 고양이 말고도 다른 유효한 것들로 바꿀 수가 있겠죠. 그렇게 쉽게 만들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코드를 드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타이틀 부분 보이시죠? 이 타이틀에 여러분들의 사이트에 있는 강아지 수의사 쿠버라고 하는 이 부분이 들어가게 됩니다. 만약에 이거를 뭐 고양이 수의사 쿠버라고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자, 밑에도 여기 이미지 가져오는 부분은 여기 소스 unsplash 닷컴이라고 하는 거에서 바-, 가져오는데요. 이 부분에 영어로 바꿔주면 됩니다. cat 이미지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저장해 볼게요. 그럼 이미지가 고양이로 바뀐 거 볼 수가 있죠? 이렇게 랜덤으로 Unsplash에서 잘 가져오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밑에 고양이 진단기로 바꿔주겠습니다. 여기 강아 진단기 부분이 이렇게 고양이로 바뀌었죠. 자, 그리고 밑에 이미지 더블 클릭하면 업로드할 수 있어요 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여러분들 원하는 것들을 넣어봐도 되고요. 어, 뭐 저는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고양이 수의사 쿠버입니다. 위 이미지를 더블 클릭하면 업로드할 수가 있어요. 뭐 이렇게 귀엽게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바뀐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쉽게 쉽게 해당되는 이미지와 글자들을 바꿔서 사용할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것은 사실 이 지피티 포를 가져오는 이 부분입니다. 지피티 포 비전 프리뷰라는 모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일반 지피티 포는 이미지를 해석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렇게 비전 프리뷰를 사용하면은 이미지를 해석할 수가 있습니다. 주어진 사진을 통해서 조언을 해주세요. 당신의 이름은 강아지 수의사 쿠버입니다. 자, 여기서 다시 또 고양이로 바꾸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은 다시 이제 강아지 수의사 쿠버에서 고양이 수의사 쿠버로 바뀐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여기 있는 에이피아이 키를 바꿔주는 겁니다. 오픈ai 들어갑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제 로그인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오는데, 자, 이렇게 들어온 다음에 왼쪽 부분에 에이피아이 키라고 있습니다. 마우스를 왼쪽으로 쭉 하시면 이렇게 에이피아이 키가 나오고요. 누르신 다음에 Create New Secret Key에다가 반려동물 수의사라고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바뀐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이제 복사를 요걸 눌러서 이렇게 복사를 하고요. 에이피아이 key copied 복사된 걸 확인할 수가 있죠. 그리고 done 누른 다음에 다시 여기로 온 다음에 요 에스케이 부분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 이 부분이 어, 에이피아이 키 넣는 부분입니다 라고 제가 적어 놓겠습니다. 이러면 여기서 쉽게 이 부분을 바꾸시면은 여러분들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물론 이 키는 오늘 이 강의가 끝나고 나면은 삭제가 되니까 여러분들 이거 그대로 쓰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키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고양이 이렇게 쉽게 진단할 수 있고, 여러분들 반려동물, 강아지도 그렇고요, 햄스터도 그렇고 쉽게 진단할 수 있는 툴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어, 이 코드는 제가 올려드릴 거예요. 앞으로도 메타코드M에서 굉장히 다양한 것들을 이렇게 올려드릴 겁니다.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어, 내가 좀 이런 게 필요한데 이런 거 되지 않을까? 라는 아이디어가 있다면은 댓글로 이렇게 써주시면은 제가 관련돼 가지고 여러분들의 의도를 반영해서 혹은 요구를 반영해서 재밌는 것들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메타코드 M에서 촬영하게 되니까 너무 즐거운 것 같고요. 앞으로도 메타코드M 사랑해주시고 저렇게 AI 엔지니어인 유민수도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감사합니다.